안녕하세요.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 오늘은 이분의 일 팩토리얼이 이분의 루트 파이라는 것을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러는 이분의 일 팩토리얼이 이분의 루트 파이라는 것을 유도하고 여기서 영감을 받아서 감마함수의 적분형을 발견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도한 왈리스 공식을 먼저 써보겠습니다. 왈리스 공식은 이분의 파이가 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육 곱하기 칠분의 육. 네, 이런 무한곱형이라는 것이 왈리스 공식이었습니다. 네, 여기는 분모는 홀수의 무한곱이고요. 여기는 분자는 짝수의 무한곱입니다. 네, 그리고 오일러가 발견했던 오일러 무한곱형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일러 무한곱형은 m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일 플러스 m분의 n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n분의 일의 n제곱이었습니다. 네, 여기는 두 개의 수식을 이용해서 이 이분의 일 팩토리얼이 이분의 루트 파이라는 것을 유도할 겁니다. 먼저 여기는 오일러 무한곱형의 n 자리에다가 이분의 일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이분의 일 팩토리얼이 되고요. 우변은 파이는 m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일 플러스 이엠분의 일 분의 일이고요. 곱하기 일 플러스 n분의 일의 이분의 일 제곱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 값을 a라고 두겠습니다. 네, 그러면 a는 파이 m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그리고 여기 있는 식을 좀 변형을 하겠습니다. 이 분모를 먼저 통분을 하면 이엠분의 이엠 플러스 일이죠. 분의 일이니까 뒤집어서 이엠 플러스 일분의 이엠이 됩니다. 그리고 얘도 통분을 하겠습니다. 얘는 m분의 m 플러스 일의 이분의 일 제곱입니다. 그리고 양변을 제곱을 해주겠습니다. 제곱을 하게 되면 a제곱은 파이 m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엠 플러스 일이 두 번 써지죠. 이엠 플러스 일, 이엠 플러스 일분의 이엠 곱하기 이엠, 그리고 제곱이 되니까 얘가 일 제곱으로 바뀌어서 m분의 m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분을 하고 다시 써주겠습니다. 그러면 a제곱은 파이 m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엠 플러스 일분의 이엠이고요. 곱하기 얘를 써주면 이엠 플러스 일분의 이를 얘랑 곱해주면 됩니다. 이엠 플러스 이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우변을 한번 전개해서 써보겠습니다. 일부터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사, 이를 집어넣으면 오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육, 그리고 삼을 집어넣으면 칠분의 육 곱하기 칠분의 팔, 네, 이렇게 무한곱형으로 표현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요 앞에다가 이분의 일과 이를 곱해주겠습니다. 이 제곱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일을 곱해줄게요. 곱하면 얘가 일이기 때문에 등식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식을 이렇게 묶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묶고 위에 있는 왈리스 공식과 비교해보면 이 왈리스 공식과 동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이 부분이 왈리스 공식의 이분의 파이와 같아지고요. 얘가 이분의 파이입니다. 그래서 a제곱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파이입니다. a제곱은 사분의 파이고요. 루트를 씌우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파이인데 분모 분자가 다 양수기 때문에 얘는 양수입니다. 플러스 루트 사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무엇을 a로 치환했냐면 이분의 일 팩토리얼을 a로 치환했었죠. 그래서 이분의 일 팩토리얼이 얘인데요. 이 사를 꺼내주면 이분의 루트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팩토리얼이 이분의 루트 파이라는 것을 유도를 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